자, 안녕하십니까. 노보스 개러지의 노사장입니다.
안녕하세요. 개러지 유빈입니다.
네. 어, 왜, 뭐 때문에 이렇게 또 차를 들어가지고.
어, 이 차는 지난주에 중고차 점검으로 탁송 입고된 차량인데요. 링컨의 엠케이에스 십오 년식 삼 점 오 사륜 모델이에요. 이 차주분이 계속 똑같은 차량을 전륜 모델로 타고 계시다가 이제 사륜이 꼭 타고 싶, 타고 싶어가지고 그걸 구매하셨다고 했거든요.
음.
그래서 저희한테 보내서 중고차 점검을 해달라고 하신 상태고, 저희가 언더커버랑 다 뜯어가지고 확인을 하는 도중에 누유 문제는 위쪽에 조금 누유가 있는 거를 저희가 확인을 했는데 그거는 일단 생략하고 배기라인 위쪽으로 너무 중요하게 있어야 될 부품이 없는 걸 저희가 확인한 거예요.
음. 음. 어.
이게 사륜 차량이라서 뒤쪽으로 동력 전달하는 프로펠러 샤프트가 들어있어야 되는데 이게 아예 탈거된 상태로 차가 입고가 된 거죠. 이걸
프로펠러 샤프트가 탈거된 상태로.
그쵸.
어.
있었는데 없는 상태인 거죠. 근데 이게 뭐 딜러사에서부터 알고 있었던 건지 아니면 전혀 모르고 판매를 한 건지 모르겠지만 차주분이 또 그 사륜 차량이 타고 싶어서 구매를 하셨는데, 네.
어. 이 차를. 어.
근데 이게 뭐 경고등이 뜨거나 그런 상태는 아니에요.
어.
그래서 아마 이게 장착했을 때 문제가 있어서 탈거를 하고 타시던 게 아닐까 의심이 되는 상황인데 자세한 상황을 저희가 알 수 없기 때문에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아, 일단은 그 토요일 날 제가 좀 이제 몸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직원들보다 한두 시간 정도 빨리 제가 좀 빠져 있었거든요. 근데 토요일 날 맞지? 저번 주 토요일 날.
네네.
근데 어, 직원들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 대표님, 차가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난 또 정비하다 무슨 문제가 생긴 줄 알고 또 왜 그랬더니 프로펠러 샤프트가 없습니다. <laughs> 그러는 거야. 야, 유민아, 저 차에 프로펠러 샤프트 있어. 저거 한번 찍어와봐. 어떤 게 프로펠러 샤프트인지 여기서 보여주면 되잖아, 우리 손님들한테. 이거지, 이거. 어?
네.
요거. 요 앞쪽에 여기 여러분 있잖아요. 여기 티씨에서 여기, 여기 이제 뒤쪽으로 빠지는 구동축 티피유라고 하는데 이쪽에서 구동 샤프트가 빠져서 이렇게 가서 여기에서 이제 티씨에서 다판 클러치든 모터 모듈이 들어가서 동력의 전달량, 토크의 전달량을 결정해서 rear diff에다 동력을 연결해주는, 이걸 프로펠러 샤프트라고도 하고 뭐 드라이브 샤프트라고도 하는데, 어쨌든 가로 배치 엔진에서 뒤쪽으로 구동이 가는, 구동을 주는 이 샤프트인데, 이 차는요, 우리 직원들이 이제 너무 놀란 거예요. 이게 사실 흔히 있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이 차주분이 중고차를 사서 우리한테 점검을 맡긴 거잖아요.
근데 여기 보면은 보이냐, 유빈아?
네.
여기 꽂히는 자리? 여기 보면 아까 저 팰리세이드처럼 전륜 가로 배치형 엔진과 미션에서 뒤쪽으로 나가는 구동이 나가는 장치가 있죠. 그리고 유니버설 조인트가 꽂히는 자리가 있어요. 그리고 요 위로 샤프트가 이렇게 해서 뒤쪽에 여기 딱 꽂혀야 돼요. 여기가 지금 다판 클러치가 들어가는 티씨거든요. 여기에 이제 다판 클러치가 동력을 분배를 해주고 동력의 양 얼만큼 전달될 건지를 여기서 결정을 해주고, 근데 얘는 여기를 제어하는 모듈이 위쪽에 조그만 전기 선이 하나가 들어가 있는데 모터가 들어가 있지는 않네요. 모터가 어느 쪽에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viscous coupling 방식이면 동력의 양에 따라서 자동으로 붙습니다. 능동적으로 붙는 건데 이거는 전자 제어가 아니라 동력이 얼만큼, 악셀 전개를 얼만큼 하느냐에 따라서, 또는 뒤에가 미끄러져서 앞뒤에 회전차가 발생하게 되면 능동적으로 붙는 viscous coupling 방식이 아마 들어간 것으로 보이는데 요거기로 연결돼서 일로 가야 되는데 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우리 직원들은 유빈이가 처음에 점검을 했고 인권팀장한테 보고를 했을 거고, 다른 직원이 해서 봤을 때 전륜이다, <laughs> 이 차는. 이게 사실 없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보면 이제 인권팀장이나 유빈이는 그거죠. 여기에 샤프트가 있으면 사륜 아니냐. 근데 어떻게 뒤로 가는 구동축이 없냐. 말이 안 되는데 이게 뭐냐. 아, 포르쉐 터보도요. 구일일 터보도 사륜 모델일 때 뒤에 엔진 앞에 미션이 있고 앞으로 이제 동력 샤프트가 나가잖아요. 그거를 빼도 포르쉐도 경고등이 안 뜹니다. 사람들이 프로펠러 샤프트가 없는데 이걸 왜 모르냐 그러는데 경고등이 안 떠요. 왜? 프로펠러 샤프트가 도냐 안 도냐를 감지하는 센서가 안 붙어 있어요. 모든 차에는. 그러면 여기는 능동적으로 붙이든 뭐 어떻게든 여기는 휠 스피드 센서가 있는데 어쩌다가 이제 뭐 에이비에스라든가 다른 경고등이 뜰 수는 있는데 동력의 양. 그러면 사람들이 그냥 어, 노사장님 안 돼요? 내 거 포르쉐 터보는 차 탈 때 보면 앞으로 토크가 얼만큼 가는지 이게 계기판상에 나오는데 그거는 전자 계산으로 입력된 수치로 나오는 거예요. 엑셀을 밟는 양, 핸들을 꺾었을 때 조타각의 양, 그 다음에 차량 전체 속도 등을 다 계산해서 임의대로 입력된 것들이 계기판에 나오는 거지, 계기판에 나오는 모든 수치가 자동차에 움직이는 모든 기계의 실질적인 데이터를 긁어가지고 나타내는 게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계기판을 보고 내 차를 엄청나게 신뢰를 하는데 아니에요. 계기판은 제조사에서 입력된 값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이거 없는데도 계기판이 안 나오잖아요. 근데 이게 뭐냐, 내가 여러분들한테 이 영상을 왜 보여주냐, 중고차 검수가 이마만큼 중요하다는 거. 왜냐, 이 차도 중고차 매장에서 판매를 했단 말이에요. 그럼 중고차 매장에서 성능지가 따라왔잖아. 성능지에는 아무 이상 없음으로 왔어요. 성능장에서는 누유나 누수나 또는 뭐 도장 상태나 사고 유무를 체크하기 때문에 저희 노보스 개러지처럼 이렇게 차의 전반적인 걸 잘 안 봐요. 그러니까 뭐 이게 우리 직원들이 잘한다, 뭐 우리 내가 만든 노보스 개러지가 잘났다, 뭐 그런 걸 광고하는 거 맞죠? 맞지?
아, 맞아요?
맞죠? <laughs> 그런 거 맞죠? 왜 잘났다. 우리 호빵도 우리 오면 쪄주고 막 그러니까 이건 제 겁니다. 이게 이건 내 호빵입니다. 근데 이런 것들 때문에 더더욱 더 중고차를 구매한 다음에 저희 개러지가 아니더라도 반드시 동네 카센터 같은 데 어디 가서 점검을 해야 돼요. 이거 얼마나 중요합니까? 이게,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근데 여기서 더더욱 더 말이 안 되는 건 이거를 환불을 안 해준대요. 이 딜러분이 자기도 억울하다는 거야. 전차주가 임의대로 이거를 뺀 거예요. 잡소리가 난다. 그러니까 딜러도 속은 거고. 근데 성능장에서도 이걸 못 찾았고. 그러니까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사실 사륜구동차에 뒤쪽으로 가는 구동축이 없다는 게 너 말이 되냐?
말이 안 되죠.
<laughs> 그래서 토요일날 대표님 큰일 났습니다. 그러고 전화를 한 거야. <laughs> 이게 진짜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중고차 구매 같은 거 할 때 이런 거 잘 보셔야 되고, 우리가 이제 추가로 많이 보는 거 뭐 드라이브 샤프트라든가 서스 암이라든가 그 다음에 뭐 댐퍼라든가 이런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주행하고 밀접한 관계가 있으니까 이런 영상을 토대로 해서 여러분들 중고차를 샀을 때 좀 더 세밀하게 면밀하게 차량을 검수해야 되겠다. 뭐 우리 유빈 양은 중고차 검수할 때 제일 각자 우리 직원들 보니까 잘 보는 게 있더라고. 유빈이는 뭐를 잘 찾아?
저는 일단 누유를 제일 포- 포커스를 성능 보증 받으실 수 있는 것들.
누유. 성능 보증 받으실 수 있는. 그 아까 엑스 식스 저번 주에 풀 패키지한 오너분 전화 왔는데 우리는 다른 쪽에 누유를 체크해서 줬는데 오늘 성능 검사장을 갔더니 보증수리점을 갔더니 오일팬 누유가 추가로 생겼대. 그 있을 수 있는 일이야? 우리가 저번 주에 봤을 때는 없었던 오-, 오일팬 누유를 우리가 못 보질 않잖아. 누가 봐도 보이는 자리인데.
근데 지난번에 다른 차의 경우에는 명칭을 자꾸 다른 걸 말씀하시더라고요.
아, 보증수리 업체에서.
저희가 사진까지 이미 찍어놨는데
아, 아, 그러면 또 다른 명칭으로 헷갈릴 수도 있는 거구나.
그렇게 하거나 아니면은 저희는 위에서 타고 내려왔다고 생각해서 뭐 위쪽을 부품명을 적어드렸는데 자꾸 오일팬에서 새는 거라고 하신다거나 밑에서 묻어 있으니까.
헤드 가스켓이나 이런 쪽으로 했는데, 아, 그럴 수도 있겠네.
근데 저희는 그 위에서 내려왔다고 생각하는 거고.
그래서 그분이 이쪽에서는 이 오일팬을 작업을 하게 되면 오일이 다 빠지는데 오일을 사야 된다 그러는데 어떻게 하냐 해서 사지 말라고. 그냥 뺀 거 담아서 넣고 찝찝하니까 수리 끝나면 우리한테 갖고 오면 내가 새 오일 공짜로 바꿔줄 거야. 너무 좋아하는 거야. 오일을 또 바꿔주냐고.
음.
그 정도 해줄 수 있잖아. 우리가 패키지도 했는데.
네.
저희 이런 곳이에요. 끝.
이 차량 그래서 어떻게 하기로 했어요?
반납. 반납인데 차주분이 이전비랑 이런 거를 떠안는 그런 억울한 상황이 된 거죠. 근데 왜냐면 딜러도 자기도 억울하다 그러니까. 왜 차를 판 사람이 속인 거야?
그쵸.
야, 그걸 뺐으면 얘기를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어떻게 사륜차를 팔면서 전륜으로 팔 생각을 했어? 말이 안 되잖아. 이런 상황입니다, 지금. <laughs>